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드렁큰돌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드렁큰돌 오랜만에 airdrop 소식 있어서 한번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airdrop 보면은 당첨자 다섯 명 뽑고 그 다음에 드렁큰돌 엔에프티 한 개에서 되어 있습니다. 일단 팔로우, 리트윗, 좋아요 누르고 세 명 태그하시면 되고요. 어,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해볼게요. 급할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일단 팔로우 기본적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드렁큰돌은 전에도 한번 소개는 해드렸지만 생태계 최초 술 사주는 엔에프티, 어, 에주, 그 다음에 culture social club에 가입하고 crypto 힙주가를, 어, 행보에 합류해라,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취돌이에 대한 내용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에주문화의 선두주자로 앞장서겠다라는 내용 여러분들 뭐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 음, 뭐 오피셜 홈페이지부터 해서 쭉 돼 있고, 그때도 제가 한번 소개는 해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소개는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이 프로젝트가 잘 되었으면 좋겠다, 좀 이런 말씀 한마디 드리고요. 그 다음에 리트윗, 좋아요, 어, 친구 세 명 태그라, 친구 세 명 태그죠. 좋아요, 리트윗, 친구 세 명 태그 하겠습니다. 친구 세 명. 요즘 큐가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자, 여기 세 분 태그하고 댓글 버튼 누르고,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죠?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디스코드 입장이잖아요. 눌러서 디스코드 입장해줍니다. 디스코드 입장 수락하게 해서, 자, 이렇게 수락을 했고요. 그죠? 수락을 했고 드렁큰돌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오픈 채팅방 입장, 오픈 채팅방도 눌러서, 예, 눌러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 나오면 입장하기 눌렀을 때 아이고, 이렇게 뜨게 되는데, 요런 걸 보셔서 드렁큰돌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천백칠십구 명 있고요. 현재 뭐 오늘 풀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그리고 구글 폼을 작성해주면 됩니다. 이십사 시에 마감이고요. 자, 드렁, 아, 드렁큰돌 브이원 airdrop 이벤트에서 세계 최초 술 사주는 엔에프티 드렁큰돌 브이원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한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당첨자 수는 다섯 명, 인당 한 개 엔에프티 무료 증정해서 참여 기간은 삼월 오일인, 이거 뭔가 좀 이상한 데가 아니라 좀 이상한데? 그죠? 이상하죠? 제가 이상한 건가요? 자, 일단은 뭐 이거 좀 이상한데 물어보러 가야 되겠죠. 근데 그 전에 혹시 뭐 이게 돼 있나 볼게요. 삼월 오일 이십사 시 마감인데 좀 헷갈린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헷갈리기 전에 제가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자, 안녕하세요. 구글폼 이벤트가 살짝, 어, 뭔가 일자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삼월 오일, 어, 오늘, 아, 오늘이 아닌 내일 이십사 시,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참여 가능한 거로 알고 있으면 될까요? 약간 이상하죠, 그죠? 삼월, 오늘이 삼월 사일 금요일인데, 오늘은 삼월 사일 금요일인데, 이건 삼월 오일 금요일이라고 돼 있어서 다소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렇다 할지라도 뭐 날짜 보시면은 여유 부리지 마시고, 그냥 오늘, 어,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늘까지 한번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겠죠. 물론 내일도 오픈돼 있으면 내일까지 참여를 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혹시 몰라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최대한 빨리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자, 일단은 하나하나 해야 될 것들은 다 끝난 것 같아요. 그죠? 크런, 클레이 드렁큰돌, 그 다음에 친구 세 명 태그, 오픈 카톡, 디스코드 입장했고, 구글 폼 작성입니다. 당첨자는 위 미션을 수행 완료하였는지 확인 후 지급한다라고 돼 있고요. 어, 드렁큰돌 술사줄 계획, 그리고 오피셜, 오피셜 홈페이지 돼 있는데, 술사줄 계획에서 나온 건 아마 블로그 얘기하는 것 같아요. 로드맵과 비전이 궁금하다면 짠 토큰 생태, 생태계 구축, 실질적인 유틸리티에 집중해가지고 홀더 대상 디디라운지 멤버십 서비스, 데일리샷, 키치 인더랩 등 minting 직후 서비스 개시한다고 돼 있고요. 그리고 드렁큰돌 에디션 주류 출시하고 전국 유통에 협약이 되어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트위터 아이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작성할 수 있는데요. 트위터 화면에서 여기 홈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이 홈 버튼을 눌렀을 때 좌측 상단에 프로필 버튼이 있고, 얘를 누르시게 되면 팝업창이 딱 뜨면서 여기에 골뱅이를 포함한 영어 또는 영문 숫자 아이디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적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거 적으시는 거예요. 제 거 적으면 안 돼요. 드렁큰돌 오픈 채팅방 닉네임. 여러분들이 오픈 채팅방에 들어가면 그 닉네임을 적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 닉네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디스코드 닉네임 같은 경우는 닉네임하고 수-, 샵하고 숫자 모두 기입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명확하게 잘 써있네요. 음. 자, 디스코드 화면. 아, 이것도 진짜 캡처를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하는데 맨날 못하고 있는데, 좌측 상단에 삼 단바를 누르면 요렇게 흐리멍텅하게 나올 거예요. 여기 막 이렇게 대화방 쭉 있는데 이게 다 흐려지게 되고, 흐려지면서 요쪽에 그 디스코드 프로필, 여러분들의 프로필이 있어요. 그죠? 얘를 누르시면 여기에 아마 이쯤에 그 닉네임과 숫자 뭐 이렇게 샵 이런 거 있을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영어로 써있고 여러분들 여기 뒤에는 숫자로 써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인데 한글로 써있을 수 있어요, 앞에는. 그래서 이건 좀 잘 보고 여러분들 걸 써주셔야 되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거 쓰는 거 아니에요. 어, 제 거 쓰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꼭 한 영상당 한두 명씩은 꼭 나오더라고요. 근데 왜 그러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좀 아쉽긴 한데, 어, 그런 분들은 당첨이 안 되겠죠. 가이카스 잠금인데 이거 일단 해제 비밀번호 생략하고 그 다음에 입력하겠습니다. 자, 입력하고 제출 버튼 눌렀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드렁큰돌 브이원 에어드랍 이벤트 다른, 아니, 응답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출이 최종적으로 됐고요. 그 다음에 드렁큰돌이 최근에 어떤 것들을 했나 좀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음.
삼삼데이도 왔겠다 화이트리스트 이벤트를 진행한다. 어, 디스코드에서 진행하는 거고, 일단은 뭐 그 외에도 여러가지로 뭐 당첨이 뭐 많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드렁큰돌의 뭐 맥주, 어, 에디션 주류도 출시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 뭐 되었으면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어, 알 수가 없다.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고, 어, 하여튼 뭔가 조금 열심히 하려는 이런 노력, 메타머시하고도 이렇게 파트너십을 체결했고, 음, 그 외에도 파트너십 체결한 데가 몇 군데 있을 겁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몇 군데 있는데 어쨌든 간에 뭔가 열심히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어, 부정적으로만 보이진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게 세, 이제 최초, 어, 엔에프티 계열에서 최초라는 이런 점에서 봤을 때는 조금 괜찮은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파트너십, 오아이서니즈하고도 파트너십 체결했고, 그 외에도 몇 군데하고 파트너십 체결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상당히, 어, 좀 긍정적으로는 보인다. 그리고 정말 맥주가 주류가 출시되면, 드렁큰돌 에디션 주류가 출시된다면 한껏 이름을 날려가지고 또 좋은 소식들이 하나 두 개씩 나올 거라는 생각은 들지만, 여러분들 항상 구매를 하는 데 있어서는, 어, 개별적으로 잘 판단하셔서 구매를 해야 되는 거고, 저는 airdrop에 대한 관련 설명을 해드린 거지 다른 걸 설명해드린 건 아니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